안녕하세요. 유월 삼십일 화요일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저희들 깨워주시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 말씀 듣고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은혜 감사합니다. 시편 말씀 저희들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시편을 통해서 시인의 그 고백, 그 감격, 그 찬양, 그 은혜가 오늘 우리들에게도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이 땅 가운데에서 삶 속에 우리에게도 흘러 넘치도록 하나님 말씀을 통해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시편 백삼십오 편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시편 백삼십오 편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 새번역 성경으로. 이방 나라의 우상들은 은덩이나 금덩이일 뿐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이므로 입이 있어도 말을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볼 수 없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입으로 숨도 쉴 수 없으니 우상을 만든 자들과 우상을 의지하는 자들은 누구나 우상과 같이 될 것이다. 이스라엘 가문아 주님을 송축하여라. 아론 가문아 주님을 송축하여라. 레위 가문아 주님을 송축하여라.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주님을 송축하여라. 예루살렘에 계시는 주님, 시온에서 드리는 찬송을 받아 주십시오. 할렐루야. 네, 어제 이어서 시편 백삼십오 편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이십 편에서 백삼십사 편, 지난 주일에 말씀 나눈 것은 제목은 성전에 올라가는 순례자들의 노래라는 제목이라고 했습니다.
사방에 흩어져서 살아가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최소한 일 년에 세 번은 예루살렘 성전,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장소로 다 모여서 예배할 것을 말씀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일 년에 세 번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러 올라갑니다. 올라간다는 표현은 꼭 장소적인, 위치적인 표현이 아니라 하나님께 향하여 나아감을 상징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일 년 동안 사방에 흩어져 있다가 하나님을 예배하러 올라갈 때의 그 감격, 감사, 은혜를 고백하면서 올라간 이후에 오늘 백삼십오 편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러 올라온 사람들을 향하여 어떤 마음으로 예배를 할 것인지, 그리고 우리가 예배 드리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에 대하여 시인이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시편 백삼십오 편 일 절, 이 절의 말씀의 내용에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을 찬송하여라, 주님의 종들아 찬송하여라, 주님의 집안에 우리 하나님의 집 뜰 안에 서 있는 사람들아, 예배당 안에 들어와 있는 사람들에게 우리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십시다. 그렇게 초청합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해야 될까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어제 말씀에서 하나님 누구신가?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죄악 가운데서 나를 선택하시고 나를 가장 소중한 보물, 보물로 여겨주시는 하나님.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시죠. 시인은 나는 그런 하나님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위대하십니다. 어떤 신보다 위대하십니다. 하나님은 하늘과 땅과 바다와 모든 것들을 창조하시고 통치하십니다. 내가 어떤 절망적 상황 속에 있다 할지라도, 바다 깊은 곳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나를 건져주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뜻하시는 모든 것들을 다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성취하시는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을 시인은 찬양했습니다. 또 시인이 어떤 하나님을 찬양했는가? 우리가 왜 하나님을 예배해야 되는가? 하나님은 이 땅을 유산으로 주시고 우리를 변호해 주시는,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라고 그랬습니다. 백삼십오 편에서 가장 핵심 구절은 십사 절, 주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변호해 주시고 당신의 종들을 위로하여 주시는 하나님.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내 편이 되어 주시고 나와 함께 해주시고 나를, 내 마음을 쓰다듬어 주시는 하나님, 위로의 하나님. 성령님의 파라클레토스라고 하는 헬라어의 뜻은 곁에서 함께 동행하고 위로하고 변호해 주시는 변호사 성령님. 하나님은 우리의 변호사가 되십니다. 그래서 마귀는 계속해서 정죄합니다. 그래서 세상의 사람들이 섬기는 신들은 존재하는 것은 아니지만 악한 마귀는 계속해서 우리의 죄를 지적합니다. 또 이런 인생이고 이런 과거가 있고 이런 실수를 했고 이런 잘못을 했는데 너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것이 합당하다고 생각해? 라고 우리의 마음속에 자책, 자학, 비교의식, 열등감, 그리고 우리의 마음속에 죄의식을 심어줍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우리를 변호해 주시고 우리를 위로해 주시는, 실패하였다 할지라도 베드로와 같이 예수님을 부정하고 부인하고 배반하고 도망갔다 할지라도 주님께서는 그 베드로를 찾아오셔서 다시 주님의 자녀로 허락해 주시고 사명을 허락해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아니, 그 하나님을 안 섬길 수가 있겠습니까? 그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신데 지금 시인은 그것을 고백해요. 난 그 하나님 알고 있다 이거죠. 여러분이 알고 있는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만약 모르신다면, 만난 적이 없다면 지금 소개하잖아요. 얘기하잖아요. 성경을 통해서 이 시인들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다라고 지금 증거하고 있잖아요. 내가 그런 하나님 안, 안 알고 있다고 말하고 있잖아요. 왜 우리가 성경을 읽고 묵상해야 합니까? 그런 경험을 가진, 지식을 가진, 체험을 가진 그런 사람들의 고백, 하나님의 감동하심으로 그 사람들이 기록한, 기록하게 하신, 하나님이 기록하게 하신 그 말씀을 통해 아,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구나를 알고 그 하나님을 믿도록 지금 초대하는 초대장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의 편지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것은 하나님을 아는데 가장 중요한 길이 되는 것이죠. 오늘도 시편 백삼십오 편을 통해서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십오 절부터는요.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신 것을 어제 말씀을 통해 나눴다면 세상의 사람들이 섬기는 우상은 어떤 것인가 라고 지금 비교하고 있는 것이죠. 비교. 왜 하나님은 이런 비교를 하시는가 라고 하는 것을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광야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우상신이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광야에서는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섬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지 아니하면 사막 한가운데서 하나, 하늘에서 만나, 메추라기, 먹을 양식을 하나님이 공급해 주셨거든요. 매일매일 말이죠. 그래서 일용할 양식, 매일매일 먹을 양식을 하나님이 주시면서 훈련한 거죠. 사십 년 동안 훈련을 시켰어요. 내가 너에게 먹을 것을 주어야 너희 살 수 있다. 그리고 하나님이 구름 기둥이 가면 따라가고 멈추면 쓸 수밖에 없었어요. 아주 의지할 대상이 하나도 없는 것을 사십 년 동안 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싫어도 할 수 없었어, 없었던 거죠. 그러나 가나안에 들어가서 정착하고 난 다음에 신명기를 통해서 우리가 배웠잖아요. 그 가나안 문화라는 것은 농경 문화입니다. 그리고 그 가나안 사람들이 섬기던 신들이 있거든요. 바알신, 아세라신. 그런 우상들에게 영향, 농사신입니다. 그 농사신, 비가 바알신에게, 아세라신에게 빌면 하늘에서 비가 오고, 비가 오면 땅에 적셔지고, 그러면 농사를 잘 지어서 풍족해진다. 그래서 가나안의 신의 특징은 풍성한 풍요의 신입니다. 물질의 신입니다. 그런 신에 동화되어서 물들어서 하나님을 떠나게 될 것을 우려한 하나님께서 우상 만들지 마라, 섬기지 마라, 그렇게 명령하신 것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에 들어가 눈에 보여지는 우상 숭배하다가 멸망을 당했습니다. 왜 성경에 이런 기록이 있는가 하면 샘플입니다. 우리들에게 오늘 그것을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이죠. 가나안 문화. 지금 이 땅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곳이 가나안 아닙니까? 그러니까 영적인 의미로 해서 세상의 화려함, 풍족함, 풍성함, 넘치는 물질, 이런 모든 것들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지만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거기에 동화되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멘 믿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하나님만 나의 주님이십니다. 이야기는 하지만, 고백은 하지만 예배 시간에 설교를 들을 때, 찬양할 때 그렇게 하지만 잠깐만 눈을 돌리고 나아가면 보여지는 것이 무엇입니까? 세상의 문화들입니다. 그것이 부럽고 그것을 따라가게 되고 그것을 존중하게 되고 그것을 섬기게 되고, 그래서 돈이 많고 명예, 성공 이러한 가치들 속에 계속해서 우리는 흔들릴 수밖에 없는 가나안 문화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을 따라가다가 멸망해서 나라를 잃고 포로로 끌려가, 그러나 다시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시켜 주신 것처럼 우리, 우리도 이 땅 가운데서 그러할 때가 있지만 매일매일 날마다 다시 한번 우리의 눈을 돌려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가 우상에 사로잡힌 자가 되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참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시편을 통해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방의 특징은 십오 절 이방 나라의 우상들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의 특징을 말하는 겁니다. 은덩이, 금덩이, 눈에 보이는 가치를 섬기잖아요. 금과 은이 세상의 기준 아닙니까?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들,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들을 섬기는 것이 얼마나 많은지 아십니까? 저거 어제 알게 됐어요. 그 에르메스라는 가방이 있더라고요. 아십니까? 에르메스를? 준비했는데 에르메스.
어디 갔냐? 보이네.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는군요. 이게, 이게 에르메스 방이랍니다. 사지는 못하지만 구경이라도 시켜드리려고. 돈이 있어도 사지 못하는 사람이 만든 가방인데요. 사억 원이 넘는데요. 놀랄 필요도 없죠. 뭐 우리는 사억 원이 얼마짜리인지 잘 모르는. 그게 가방이 그렇대요. 돈 있어도 못 사고. 왜 그런가? 하여튼 영화 배우들이 최고로 좋아하는 럭셔리 가방 하나 만드는데요. 사십팔 시간이래요. 사람이 만든 이런 것들을 어, 안 섬긴다고 말하지만 섬기고 있잖아요. 그렇죠? 저는 처음 알았어요. 어저께 이런 게 있다. 근데 이 에르메스 가방의 특징이 무엇인가 하면요. 남는 것들은 불로 태워버리, 태워버린다는데요. 불로 태워버린대요. 가방을. 왜 그럴까 하면, 그리고 프랑스에서만 만든답니다. 다른 가짜들이 따라하지 못하도록 그러는 것이죠. 우리가 이렇게 은덩이, 금덩이, 사람이 만든 것으로 그것을 섬기고 따라가는 것들이 너무 많이 있죠. 벌써 가방 하나 딱 봤는데도 마음이 확 쏠리지 않으십니까? 이게 우리의 현재의 삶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 그러한 모든 것들은 입이 있어도 말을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볼 수 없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입으로도 숨을 쉴 수 없는 그런 우상을 만든 자들, 우상을 의지하는 자들은 다 그와 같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지금 우상의 특징을 말씀하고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은 형상을 만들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하나님은 형상을 만들지 말라고 하시는가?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을 눈에 보이는 그런 가시적 존재의 제한에 이렇게 사로잡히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형상을 만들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만든 우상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아무 능력이 없다라는 거죠. 알지 못한다. 구원할 능력이 없다라는 것. 생명이 없고 도울 힘이 없고 돕는다고 느끼지만 그 우상 자체가 돕는 것이 아니라 사탄이 돕는 것이죠. 그렇게 함으로 영이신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하도록 눈, 눈과 귀를 가리고 깨닫지 못하게 하는 것이 우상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런 눈앞에 보여지는 세상적 가치에 사로잡히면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외에 다른 모든 것들은 다 지워버려라, 태워버려라 말씀하십니다. 하물며 이 세상에 사람이 만든 가방도 최고의 가치로 존재케 하기 위하여 팔다가 남은 가방은 그냥 불에 태워버린다면, 하물며 그렇다면 말입니다. 사실 그렇게 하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하나님 외에 다른 모든 것들을 불로 태워버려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잘못된 말씀입니까? 종교다원주의의 특징은 같이 섬기자는 것입니다. 넓은 마음으로 편안하게 인정하고 받아들이자. 그러나 하물며 에르메스 최고의 가방의 가치를 유지키기 위하여 오직 프랑스에서만 장인이 자기의 이름으로 만든 그 한 사람, 다른 사람이 만들지 않고 만들어서 에이에스를 받으면 그 사람의 이름이 새겨져 있기 때문에 그 사람한테 가서 평생 에이에스를 받을 수 있도록 한답니다. 어, 저는 그 에르메스라는 가방이 그거 보고서 영적인 의미와 어찌 이렇게 동일할까라는 그런 마음의 깨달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아, 그렇구나. 사람이 만든 것도 그 가방의 능력, 가치, 영향력을 존재하기 위하여 다른 모든 것들을 태워버리고 오직 그 만든 사람만이 에이에스를 하고, 그리고 그 사-, 사람의 손으로 일일이 한 땀 한 땀 그렇게 바느질해서 만드는, 그래야 최고의 가치를 만든다라고 하는 것과 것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왜 하나님만 섬기라고나 다른 것을 가지, 섬기지 말라고 하는가, 따라가지 말라고 하는가, 사람이 만든 것을 의지하지 말라고 하는가를 깨닫게 될 수 있지 않습니까? 우상을 만들면, 우상을 의지하면 우상과 같이 될 것이다. 십팔 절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람들은 각자 사랑하고 섬기고 따라가는 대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에 마음이 지배당합니다. 그것을 숭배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숭배하라고 말씀하시지 않고 하나님과 관계를 맺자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시인은 우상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우상이란 만든 모든 이 땅의 것들은 움직이지도 말하지도 깨닫지도 느끼지도 못하지만 사람들은 자기 욕망에 근거하여 거기에 어떤 능력을 부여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형상을 볼 수 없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 우리의 눈으로 볼 수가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우리의 말, 우리의 말을 들으시고 우리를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는 것을 신뢰하지 말고 물질, 재산 이러한 것들을 신뢰하지 말고 명예, 돈, 이런 관계, 사람 이런 것을 신뢰하지 말고 눈에 보이진 않지만 어디나 계시는 무한한 무소부재하신 그 전능하신 그 영이신 하나님을 예배하며 살아갈 것을 제한시키지 말라고 그렇게 오늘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신앙은 하등 종교와 다른 이유는 세상의 모든 하등 종교는 눈에 보이는 가치를 최우선으로 둡니다. 그러나 그러한 유한함을 물리치고 영이신 하나님을 예배할 것을, 송축할 것을, 경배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십구 절, 이십 절, 이십일 절에 보면 이스라엘 가문아 주님을 송축하라, 아론 가문아 주님을 송축하라, 레위 가문아 주님을 송축하라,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주님을 송축하라. 지금 이스라엘에서 아론으로, 아론에서 레위로, 레위에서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 확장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택된 이스라엘, 야곱을 말합니다. 그래서 한 가정을 선택했다면 그 가정을 선택하신 하나님께서 이제 더 이상 아론으로, 대제사장 가문을 말합니다. 그리고 레위 가문으로, 제사장 가문으로, 하나님 예배하는 사람으로, 그리고 더 나아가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들 모두 다. 그래서 예외 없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과 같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나의 복음을 증거하라 라고 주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하나님을 예배할 사람들은 우리에게 제한하지 말고 이스라엘 가문이 아닌 더 넘어 아론으로, 레위로 주님을 경외하는 모든 사람들, 우리 주변에 있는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도 그 전능하신 하나님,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를 증거하고 그들도 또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주님 앞에 나와라. 그러면서 누구를 예배할 것이냐? 이십일 절에 예루살렘에 계시는 주님, 시온에서 드리는 찬송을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하고 또 흩어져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어디나 계시는 그 하나님을 예배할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저는 이번 코로나 상황이 장소와 시간에 매여 있던 교회의 본질을 완전히 깨뜨려 버렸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내 삶 속에 어디나 함께 하시는 영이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늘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 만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마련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런 하나님을 만났다면 이제 다시 한번 예루살렘에 계시는, 시온에 계시는, 함께 모여 예배하는 목장 모임, 그리고 연합 목장 모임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그런 은혜를 소망하는 우리 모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상이 무엇인지 알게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원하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예배하며 나가는, 경배하며 나가는 오늘 하루의 삶 될 수 있기를 바라고, 내 마음속에 혹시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섬기고 있는 은덩이, 금덩이, 세상적 가치, 그런 우리를 도울 힘이 전혀 없는, 나의 말을 듣지 못하는, 속이는, 그래서 결국 우상과 같이 될 수밖에 없는, 우상을 섬기면 절망과 그리고 마지막 죽음과 심판밖에 없는, 저주받을 수밖에 없는 우상의 특징이 그러하기 때문에 그러한 것을 따라가지 말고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이렇게 무조건적인 명령으로 숭배할 것을 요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아버지와 관계를 맺기를 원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알기를 원하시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것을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고 어디나 무엇을 하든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가르쳐 주시고 인도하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참 좋으신, 우리를 변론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는 그 주님을, 하나님을 예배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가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주변에 주님 이런 놀라우신 사랑이 많으신 위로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들의 마음의 문이 열릴 수 있도록 오늘도 하십시오. 아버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